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임팩트 있는 뉴스가 제가 막 이것저것 막 뒤져봤는데 임팩트 있는 뉴스가 나온 건 없어요. 나온 게 없는 현재 상황에서 코인 가격이 찔끔찔끔 올라간다. 호재거리가 없는 상황에서 찔끔찔끔 올라간다. 지금 막 올라가니까 나는 내 현금을 털어서 백 퍼센트 다 투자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조금 재고를 한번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주말에 이제 상승하는 거라서 이게 오늘 오후까지, 예, 이게 뭐 마감을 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가상자산이라는 게 그래요. 이게 호재가 없는데 급작스럽게 올라간다? 첫 파동이 나왔을 때가 사실은 좀 강하게 올라갔을 때가 그때가 이제 익절할 때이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시면서 이제 투자를 하시면 되고, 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 그냥 그러려니 이제 하시면 돼요. 제가 오늘 뉴스를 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한 이, 삼 일 전에 나온 뉴스랑 오늘 새벽에 나온 뉴스랑 이렇게 겹쳐서 보니까 참 사람들을 농락을 많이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제가 하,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 자세한 사항은 이제 좀 이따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투자를 해야 되냐라고 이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뭐 저는 뭐, 어, 여기에 이제 이 범주에 들어가는 사람은 아니니까 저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제 마음의 결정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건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지. 내가 예를 들어서 일억을 투자했다. 그럼 이게 백억이 될 수도 있고 내가 백억을 투자했는데 일억이 될 수도 있는 게 가상자산 시장이라는 거를 인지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공부량이 어느 정도 받쳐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흔들림이 없으시겠지만 그에 준하는 어느 기준선을 못 넘게, 예, 그냥 묻지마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제가 봤을 때 아마 이 약세 흐름이 한 달만 더 가도 대부분은 아마 다, 예, 떨어져 나갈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가격이 올라가면 또 들어오기 시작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 이제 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물가는 올라가고 있어요. 물가는 잡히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금리도 올라가고, 예, 이상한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영국도 또 마찬가지로 공공요금 있죠. 그러니까 공공 섹터에 있는 워커들, 그러니까 뭐 공무원들 얘기하는 것 같은데 오 퍼센트, 예, 인상할 거다. 예, 웨이지 인상해 줄 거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웨이지를 인상해 준다? 악순환의 반복이라는 거죠. 지속적으로 전체 물가를 계속 올려놓고 있는, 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제가 알기로, 어, 공공기관들, 예, 기준점을 다 웨이지를 올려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오늘 뭐 이더리움 클래식하고 이더리움이, 저는 이제 뭐 다른 코인들은 제가 잘 모르는 거 있죠. 뭐 여기서 뭐 에브리피디아나 뭐 이런 거 기분 나쁘시겠지만 저는 이 몰라요, 이런 거. 그냥 제가 이제 눈에 띄는 거는 그냥 이더리움, 비트코인, 리플코인, 샌드박스, 폴리곤, 에이다, 솔라나, 뭐 여기서 예, 이더리움 클래식 요거 외에는 제 눈에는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이더리움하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좀 반등이 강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연기만 안 되면 구월 십구일 날, 그러니까 구월 달에 머지만 연기만 안 된다면, 예, 가장 큰 아마 반사 이익을 볼 코인들이 이 친구들이지 않을까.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어쨌건 빨리 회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연기가 안 되고. 그리고 이 기사를 보시면서 아마 XRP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마 많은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실 텐데, 가장 많은 코인을 내다 판 사람이죠. 예, 맥칼럽이. 자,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근데 이 사람이 리플 급등 대비해서 오백만 엑스알피는 보유할 것. 그래서 얼마 전에 다시 이백팔십만 개인가? 예, 매수에 여기 나와 있네요. 전날 돌연 그가 이백팔십만 엑스알피를, 예, 매수하면서 그의 지갑에는 총 오백삼십만 개 엑스알피가 남게 됐다. 뭐 요런 식의 얘기. 요 기사를 보면 또 사람들이 막 광분해서 오, 그럼 얼마 안 가면 또 급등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샀는데 떨어지면 또, 예, 이 기사를 쓴 사람을 욕을 하거나 또 이 사람을 욕을 하겠죠. 근데 그러지 마시고 그냥 본인이 매수하는 기준의 시기가 있잖아요. 내가 인터벌로 매수를 하겠다. 매주 월요일 날 몇 개씩 얼마치씩 매수하겠다. 그러면 그냥 그거대로 기계적으로만 움직이세요. 이런 기사에 농락 당하지 마시고. 그리고 결론, 결론 중요한 게 뭐냐면 리플은, 예, 코인계의 끝판왕이라는 거. 예, 공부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제가 왜 이 말하는지 아마 아실 거고, 예, 끝에 마지막에, 예, 엄청 큰 부를 이루실 겁니다. 뭐, 예, 많은 사람은 그렇게 못 되겠지만 거의 대부분 뭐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대부분 뭐 헐값에, 예, 익절하고 기뻐하시겠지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제가 아까, 어, 이거를 이 가격대를 이제 캡처를 했을 때가 그 되게 새벽 이른 시간이었는데 이때만 해도 이렇게, 근데 지금 아마 이만 천 달러 밑으로 내려갈까 이만 천 달러 유지할까 막 아마 이럴 거예요. 지금 현재 상황이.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만 이천사백 달러 이상 강하게 돌파해서 유지를 안 하는 한 지금 현재 찔끔찔끔 올라가고 찔끔찔끔 내려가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을 저 이제 합니다. 자, 뭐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단 오 퍼센트라도 단 이 퍼센트라도 뭐 수익을 추구하시면 뭐 그걸로 된 거고, 그리고 좀 제가 요즘에는 이제 메타라든가 메타사라든가 이런 거에 관해서 관심이 되게 많은데, 오큘러스 퀘스트, 예, 투를 넘어서 이제 시월 달에 이제 조만간 이제 머지 않은 시점에 이제 프로젝트 캠브리아가 이제 출시가 될 텐데 저는 이제 그게 출시되자마자 바로 구매를 할 거거든요. 근데 구매를 해서 그 상황에 관해서 제가 이제 영상에서 이제 언급을 드릴 건데, 자, 그러니까 자세한 예언, 얘기는 이제 언급을 드릴 건데, 이 그 메타사의 가상자산 관련해서 프로젝트를 진두 지휘했던 장본인이 데이비드 에이 마커스라는 분인데, 이분이 지금은 그 자리에서 내려오셨어요. 어디로 갔는데 이분이 페이팔과 예, 페이스북, 그러니까 전 페이스북이죠. 그러니까 전 메, 그쵸. 근데 코인베이스 이사회까지 가담이 되셨던 분이었거든요, 이분이. 근데 이분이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이제 트윗을 보다가 포코인에 관해서 이제 한마디 얘기를 던지세요, 이분이. 어, 작업증명 마이닝의 환경 영향에 대한 더 나은 대화는 기득권 경쟁 당사자가 후원하는 이 모든 무의미한 FUD와 비교하여 백 퍼센트 재생 가능한 마이닝에 도달하고 그리드 규제 기능을 최대화하는 업계와의 대화가 될 것이다. 뭐 이런 grid가 뭔지는 아시죠? 예, grid라는 거. 뭐 전력에 관한 뭐 환경, 전력, 뭐 미래, 뭐 어떤 그런 단어가 전 단어라고 전 알고 있는데, 뭐 그쵸? 지금 메이저 뭐 중앙은행이라든가 아니면 각국 정부는 특히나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포에 관해서 좀 약간 안 좋은 시각의 그런 발언을 미디어를 통해서 대중들한테 많이 시사를 하고 있는데, 이분이 딱 맞는 말씀을 하시네요. 기득권 경쟁 당사자가 후원하는 이 모든 무의미한 FUD와 비교하여 백 퍼센트 재생 가능한 마이닝에 도달한다. 이거를 그냥 단지 마이닝만 보지 마시고 이 마이닝 산업과 반도체 산업을 연결해서, 예, 연결해서 결론을 도출해 보시면 아마 그려지는 그림이 있으실 거예요. 예, 이거는 그냥 단지 가상자산 시장의 뭐 하나의 작은 뭐 어떤 분쟁이 아니라 사실은 반도체 산업과 깊숙하게 연관돼 있어요. 반도체 산업은 미래 자산의 먹거리 중에 제일 첫 번째가 될 만한 주요 산업이기 때문에 반도체 산업을 키우기 위하고 지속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포 마이닝 산업에 관해서도 장려를 해야 돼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단시간 내에 화석 연료에 관해서 그 산업을 죽이는 게 아니라 그 산업의 명맥을 어느 정도까지 일정 선까지 유지를 시켜놔야 사실은 전 세계 모든, 어, 산업의 섹터가 고르게 향후에 계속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세제안을 도출할 수가 있는 거고, 예. 사실은 그 그림이 맞는 거고, 그래서 말 같지도 않은 기사들이 간간히 이제 포코인이, 포코인, 마이닝 산업에 관해서 나오는데 그런 거를 이제 믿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음, 밑에 이제 어떤 분이 예를 들어 구월 십구일 날 환경 친화적인 게 되어 지분증명으로 전환한다. 뭐 이더리움, 그래서 뭐 이더리움이 포스가 어떻게 되고 포우가 어떻게 되고 포스가 더 진보적이다, 환경에 더 친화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예, 일반 대중들은 많이 하는데 그냥 너무 단편적인 시각으로만 보시는 분들이 개중엔 있다는 거죠. 예, 하여튼 뭐 지나가는 김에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킴닷컴이 미국 대리전이 시작되기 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말씀드린다. 러시아가 이기고 있어. 현재 이분은 그러니까 미국을 좀 그거 해요. 예전서부터 이제 미, 그리고 미국 정부한테 소송도 당했었고. 예, 근데 미국이든 나토든 이유든 약화를 시키려는 푸틴의 전략은 예상대로 진행되고 있어. 가스가 없는 이유의 겨울은 세계 시장을 붕괴시키고 새로운 다극질서 브릭스를 부를 것이다. 유에스디 지배가 종료가 될 거다. 예, 요런 얘기를 지금 서서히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사람한테도 아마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그럴 거예요. 말 같지도 않, 지금 달러가 엄청나게 강한데 뭔 소리를 하냐라고 얘기하겠지만 이 사람은 킴닷컴도 저랑 이제 똑같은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사람들한테. 유에스 지-, 지배가 종료가 될 거다. 그리고 브릭스가 올라가기 시작을 할 거다. 이머징 국가와 예, 같이. 자, 어쨌건 보세요. 이분의 견해와 저, 제, 저 견해가 과연 미디어에서 나온 견해와 어떻게, 예, 대립돼서 향후에 어떻게 등극이 되는지, 이천삼십 년까지 이머징 국가들, 브릭스, 예, 국가들이 과연 지디피, 지엔피 위상이 어떻게 달라지기 시작을 하는지, 예, 뭐 지금은 아무리 떠들어봐야, 예, 뭐 인지를 할 사람이 많이 없을 거라는 걸 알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이거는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런 거를 저는 이제 정리해서 나름 그래도 분석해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자, 금리 인상으로 인플레 하락했어요. 에프이디는 강하다. 한국은행도 금리 인상했어. 그럼 인플레이션이 하락하면 우리는 중앙은행 역할을 하고 있고 중앙은행은 강하다. 바-, 명목화폐의 발권력은 아직까지 강건하다 라는 얘기를 하겠죠. 특히나 달러 같은 경우. 근데 실제적인 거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대중관세 인하, 오페크의 증산 합의, 그래서 유류가가 떨어져야 진짜 실질적인 인플레이션이 하락할 수 있는 거고, 우크라이나 전쟁에 휴전이 들어가야 실질적으로 인플레이션이 급락을 하게 되겠죠. 근데 오페크 증산에 관해서도 뉴스가 또 달리 해석돼서 오늘 나오기 시작을 했더라고요. 이래서 예, 대중들을 그렇게 하는 거죠.
제 입으로 말하기에는 그렇지만 뭐 어떤 분들이 그 얘기를 하지 마라 라고 이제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 것도 팔월 삼일 날 결정되는데 미리 얘기가 나온 거예요. 기사에는 미리 얘기가 나왔어. 증산 합의 없었어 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팔월 삼일까지면은 시간이 아직까지 한참 멀었잖아요. 이게 미디어라는 거예요. 예. 미디어가 사람들을 농락을 하는 거예요. 미디어가, 예, 전체 이 금융시장을 쥐락펴락하고 그 미디어에, 예, 미디어를 움직이는 사람들이 과연 누구일까? 예, 요런 걸 보시면 되고, 어쨌건 저는 뭐 이런 거를 짜집기해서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스스로 매크로 분석하게 이제 말, 도와주려고 하는 건데, 일 플러스 사는 오다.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저 아는 형이 저한테 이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어, 예전에도 공짜였고 지금도 공짜고 앞으로도 공짜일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보고 다른 유튜버들도 쉽게 쉽게 소스거리나 자료를 가져가서 본인들이 그냥 한 거 같이 거기다 살을 붙여서 만들어내고 그냥 그런다. 어, 그냥 가치 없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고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요. 근데 어, 저도 진짜 많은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가치가 있든 없든 저는 저 나름대로의 매크로적인 어떤 여러 가지 소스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예, 어쨌건 뭐 별의 별 사람이 다 있어요. 댓글 다는 거 보면은. 근데 저는 그런 거 상관하진 않거든요. 근데 다만 중요한 건, 예, 이게 그냥 쉽게 생각해서 쉽게 빼내는 건 아니다. 제가 아까 초반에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엊그저께 나온 뉴스만 보면 미 바이든 방문서 원유 증산 논의 없었다라고 여기 얘기가 나오죠. 칠월 십칠일 날 오전 네 시 칠 분에. 자, 바이든 대통령이 여기 왜 갔었을까요? 사우디에 왜 갔었을까요? 과연 팔월 삼일 날 결정이 될 텐데 미리 이런 기사가 나온다. 과연 이 기사는 과연 뭘까요? 예. 참 그래 재미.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결론 부분인데, 제가 이제 이 기사는 진짜 잘 썼더라고요. 그리고 이 총재가 이제 아이엠에프 총재가 이제 하신 말씀이 있는데 되게 재미나요, 진짜. 아이엠에프 총재 금리 인상 효과 물음표. 내년에야 인플레 진정세로 나타날 것. 예, 내년은 가야 인플레가 진정될 텐데 사실적으로 중요한 건 이분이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글로벌 금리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르고 그때 각국 중앙은행의 조치에 대응해 가열된 물가는 식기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다. 각국 중앙은행의 조치에 대응해. 중앙은행이 지속적으로 금리를 올리면 인플레이션 식을 거야 라고 이분이 이제 언급하시죠. 그러면서 이제 미국의 씨피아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말씀하시면서 이제 뭐 금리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마지막이 웃기죠. 마이, 마지막에 이제 뭐라고 얘기가 나오냐면, 특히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하면 소득 감소로 가난한 나라에서 가장 심한 타격을 미칠 것으로 우려했다. 그래서 어, 코로나 팬데믹에 따른 방역 규제 때문에 공급망이 작동에 차질을 빚는 상황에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뒤 식품, 비료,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 이 얘기를 뒤에다 사족을 붙이죠. 그럼 어떤 게 진짜 진실일까요? 인플레이션이 극대화돼서 더 많이 올라가게 만들었던 게 사실 원인이 뭘까요? 중앙은행에서 실제로 힘을 발휘해서 금리를 인상하면 인플레이션이 사그러들을 수 있을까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경기가 인플레이션 되고 물가가 인플레이션 됐었을 때, 자산시장이 인플레이션 됐었을 때 금리 인상하면 디플레이션으로 가는 거고, 디플레이션일 때는 통화량을 증가시키면 다시 인플레이션으로 돌아가는 거고, 지금 현재 사실을 얘기를 안 하는데 중앙은행 총재들이 얘기를 절대로 안 하는데 스태그플레이션이에요. 스태그플레이션 말 그대로. 근데 뒤에다가 이 명분을 붙여버리죠. 예, 항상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그러니까 항상 뭔가를 지금 명목화폐의 위기에 관해서 지금 숨기고 있는 거고, 아이엠에프 총재도, 예, 아이엠에프 총재도 지금 그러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좀, 예, 이런저런 뭐 말씀을 많이 드린 것 같은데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찔끔찔끔 오르는 코인 시장 또 여기서 또 조금 떨어졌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일정 시간이 흘러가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정도 반등장은 올 겁니다. 그렇다고 뭐 탈출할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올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다시 트레이딩 관점으로 잘 들어가시면 아마 원금 회복하시고, 지금 구십 퍼센트가 떨어진 게 향후에 잘 견디시면 아홉 배가, 아홉 배 수익 나 있는 자리에 분명히 어느 순간에 올라갈 겁니다. 시간이 문제일 뿐이지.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